네, 우리 구역 모임으로 흩어지기 전에 우리 말씀 같이 보고 흩어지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누가복음 십삼 장 신약 백십칠 면입니다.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해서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너희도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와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구역 모임으로 흩어지면은 이제 오늘 요 말씀 가지고 우리 구역 모임을 할 텐데, 우리 구역장님들이 뭐 자세히 설명도 해주시고 같이 나누기도 하고 또 기도도 하실 것이지만, 어, 또 사정상 또 이렇게 시간이 안 맞아서 또 이렇게 못 참석하신 또 구역장님들도 계셔서 오늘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다시 드리고 구역 모임을 흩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해주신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이 친히 해주시는 말씀 더더욱 귀를 기울여, 어, 기울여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또 말씀대로 되기 때문에 절대로 뭐 우리가 그런 분이 한 분도 없겠지만은 그냥 세상 책 읽듯이 또 소설책 읽듯이 그렇게 제, 읽으시면 안 됩니다. 어, 예수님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나 어, 가슴에 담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누구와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는데 한 두세 사람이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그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아, 세상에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처형해가지고 그 피를 제물에다가 섞었답니다. 아, 세상에 에? 그렇게 비참하고 불행하게 죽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그 말씀을 들으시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예수님은 원래 입술을 보시는 분이 아니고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야, 야, 잘 들어봐라. 그렇게 비참하게 그 사람들이 죽었지만은 그 사람들이 갈릴리에, 지금 죽지 않은 갈릴리 사람보다 더 많이 죄를 져서 그렇게 불행하게 비참하게 죽은 줄 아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하시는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치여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불행하게 죽은 사람이 다른 예루살렘 사람보다 훨씬 더 죄를 많이 져가지고 그렇게 불행하게 죽은 줄 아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하든지 환난을 당하든지 중병에 걸리든지 내지는 우리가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런 좀 비참한 사고로 세상을 떠나든지 간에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야, 도대체 무슨 죄를 하나님 앞에 저렇게 많이 져가지고 저렇게 불행한 사고를 당하고 저렇게 죽음을 당하고 저렇게 큰 병에 걸리나. 절대 그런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어려움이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오는 경우도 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근데 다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욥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큰 환난을 당했어요. 하루아침에 사업도 다 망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열 자녀도 다 한, 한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 그럴 만한 죄를 지었나요? 아니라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환난이나 어려움이 다 죄로 말미암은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알지 못하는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도 있다라는 것을 욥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죄로 말미암아 그렇게 됐다면 회개해야 되지만, 예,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보고 그렇게 우리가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 하시면서 주신 교훈이 그런 걸 보면서 뭐예요? 이것만은 마음에 담아야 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망하게 될 것이라고. 제일 두려운 건 뭐예요? 마지막 날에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지는 영원한 멸망이 제일 두려운 거죠. 그래서 천국은 미래적인 천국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그렇지만 현재적인 천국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죄, 예, 죄 지었다고 천국 못 가는 게 아닙니다. 뭐 하지 않아서 천국 못 가요? 회개하지 않아서 못 간다고 하는 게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사실 죄, 죄 안 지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수군수군 하는 죄도 하나님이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하셨다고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 안 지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사형수예요. 다 구원 못 받습니다. 다 지옥 갈 운명에 처해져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십자가의 그 보혈로 우리 죄를 씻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푸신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지 못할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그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용서받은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지. 예, 결국은 회개하지 않아서 망하게 되는 거지 죄 지어서 망하는 게 아니다. 요거를 잘 가슴에 담고 오늘 나누시면서 말씀 들으시면서 내가 회개하지 않은 죄가 뭐가 있는가? 나는 진정으로 회개했는가? 요거를 여러분 잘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은 뭐냐 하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비유, 비유를 통해서 그럼 진짜 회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따라합니다. 열매 맺는 사람. 열매 맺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는 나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회개의 완성이 아니에요. 회개의 완성은 뭐예요?
예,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인도와 지배를 받아서 열매 맺는 삶으로 갈 때 그게 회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잘못했다고 그러고 용서해달라고 그러고 이거, 이거 반복하는 생활만 해서는 안 되고 회개에 합당한 뭐를 맺어야 돼요? 열매를 맺도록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어떤 포도원지기가 자기 포도원에다가 무화과를 심었는데 주인이 와가지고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했더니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지기 농부에게 이것 베어버려라 그랬더니 포도원지기가 뭐라 그래요? 아유 주인님, 조금만 참으시고 내가 한 해 정도 더 이렇게 거름을 주고 잘 돌볼 테니 한 한 해 정도만 더 지나서 그때도 열매를 못 맺으면 그때 잘라버립시다. 자, 중요합니다. 어쨌든 삼 년이 되든 사 년이 되든 나중에 열매 안 맺는, 못 맺는 나무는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요? 예, 잘린 바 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나중에 열매 맺는 삶을 살았노라고 보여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열매 맺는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열매 어떻게 맺어요? 내가 애쓰고 노력한다고 하나님의 뜻대로, 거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열매거든요. 우리 인격도 변하고 인격의 열매, 삶의 열매, 애쓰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열매 맺는 방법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러나 거하면 저절로 열매가 맺혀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백 번 결단해 보세요. 그게 되나? 안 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주님 안에 거하시라고요. 우리가 결단할 일은 죄 안 지려고 결단하기보다 주님 안에 거하려고 결단하셔야 돼요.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가 와요. 능력이 와요. 예? 그래서 죄, 죄와 싸워 이기게 되고 그래서 열매 맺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누가 다 이루어 가신다고요? 내 노력으로 내가 잘 믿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셨, 가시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모든 영광은 누가 받으셔야 마땅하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마땅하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안에 거하도록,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려고 애쓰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된다. 그게 경건훈련이에요. 그래서 회개해야 되고, 회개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회개에 열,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가? 네. 내가 그러기 위해서 주님 안에 잘 거하고 있는가? 이걸 잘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안식일에 꼬부라진 여자를 고쳐주시고 그걸 왜 안식일에 고쳤냐고 비난하는 회당장의 모습을 통해서 이렇게 열매 없는 껍데기 신앙을 가진 종교인이 돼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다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서 꼬부라진 여자 예수님이 안식일에 고쳐주셨어요. 아, 회당장에 나와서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왜 안식일에 하느냐? 하나님이 여러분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죠? 율법에 보면, 구약에 보면 안식일에는 노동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거기서 말하는 일하지 말라, 노동하지 말라는 것은 생명과 직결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닌 거예요. 원래 안식일을 주신 이유는 뭐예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여러분, 안식일 날이 원래 안식이라는 말은 하던 일을 중지하다라는 말이거든요. 일차적인 의미가. 우리는 지금 주일을 안식일처럼 생각하고 주일날은 뭐 하는 날이에요? 예배 드리는 날이잖아요. 근데 예배 드린다는 의미보다도 더 먼저는 하던 일을 중지하다는 의미가 그 속에 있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해가지고 안식일에 노동하지 말라를 뭐 몇 킬로 이상 가지 마라. 예? 그러니까 주신 법 해석을 잘 못해서, 법 정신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이 규범을 잘못 만든 거예요. 그래서 뭐 몇 킬로 이상 더 넘어가서, 예? 걸어가면 그건 노동하는 거니까 그건 하나님 앞에 범죄다. 예. 실제로 저 이스라엘은 지금 어떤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그랬어요? 사바트 엘리베이터라 그래가지고 아, 안식일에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는 것도 노동하는 거니까 하지 마라. 그래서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은 십 층부터 일 층부터 십 층, 십 층에 가려고 그러면 버튼 못 눌러요. 그래서 어떤 엘리베이터가 있냐면 사바트 안식 엘리베이터라 그래가지고 안식 엘리베이터라 그래서 일 층마다 저절로 문이 열렸다 닫혔다. 이 층과 또 문이 열렸다. 이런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놨다니까요. 왜 그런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놨다고요? 노동하지 말라는 말씀을 그렇게 적용했는데 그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다 말이죠. 그래서 야, 니들 짐승한테도 물 먹이지 않냐? 에? 니들 아들이 만약에 그 주일날 안식일날 죽으면 안 살릴 거냐? 에? 그래서 주일날 노동하지 말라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것조차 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다. 이 회당장은 그걸 오해했고, 그래서 규율은 지키려고 그러는데 생명 살리는 데는 관심이 없는 쫓겨 껍데기만 남은 종교인이 됐다. 이런 신앙생활에서는 안 된다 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 오늘 오전에도 들었죠? 겨자씨 비유, 예? 누룩 비유, 그죠? 예, 현재 임해 있는 역동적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 하신 그 하나님 나라 역사가 오늘까지 이어져 오고 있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나라, 나라에 들어가 그 생명을, 그 치유와 변화와 축복을 누리고 있는가, 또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함께 누리고자 하는가를 잘 돌아보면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